2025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한국 축구계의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강인이 PSG에서 나폴리로 떠나고 김민재는 반대로 PSG로 향하며 손흥민까지 사우디로 갈 수 있다는 소식이 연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나폴리와 PSG는 이강인과 김민재의 영입을 위해서 구단 차원에서 적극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나폴리는 이강인을 위해 구단의 연봉 규정을 수정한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뮌헨 잔류를 희망하고 있지만 새로운 도전을 피하지 않겠다는 입장까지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다음 시즌 토트넘의 스쿼드에 제외되는 전망이 쏟아지면서 토트넘과의 결별은 확정적인 분위기입니다. 새로운 감독이 와서 손흥민을 붙잡는다고 해도 이미 손흥민이 결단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손흥민이 토트넘 동료들과 코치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다는 보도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한국 대표팀의 핵심 멤버들이 동시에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는 상황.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파리생제르맹에서 꿈같은 시간을 보낸 이강인이 결국 팀을 떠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이강인은 PSG에서 공식전 45경기에 출전해 6골 6도움을 기록했어요. 특히 아시아 선수로는 처음으로 유럽 메이저 트로피 트레블을 달성하는 역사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PSG의 사관왕 달성에 일조한 이강인이지만 시즌 후반 출전 기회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데지레 두에, 브래들리 바르콜라 등 젊은 선수들에게 밀리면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과 쿠프 드 프랑스 결승전 모두에서 벤치를 지켜야 했거든요. 프랑스 매체 레키프는 이강인과 곤살루 하무스가 올여름 PSG를 떠날 수 있는 선수로 분류됐다고 보도했습니다. PSG가 합당한 제안이 올 경우 두 선수의 매각을 고려 중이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팀이 바로 나폴리입니다. 이탈리아 현지 언론들은 연일 이강인의 나폴리 이적설을 보도하고 있어요. 특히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아우렐리오 데 라우렌티스 회장이 이강인을 1순위 영입 대상으로 점찍고 있다고 합니다. 나폴리시모는 이강인은 콘테 감독의 전술적 프로젝트에 완벽히 부합하는 선수라며 조반니 마나 스포츠 디렉터가 이강인의 이적료를 마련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역시 이적료와 연봉 문제였어요. 이강인은 현재 PSG에서 연 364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56억 원의 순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세전 700만 유로, 약 108억 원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 스파지오 나폴리는 데 라우렌티스 회장이 팀의 연봉 구조를 조정해 이강인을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이적 성사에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고 있어요. PSG가 요구하는 이적료는 3,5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542억 원입니다. 나폴리는 이적료 전액을 지불할 여력이 있는 팀으로 알려져 있어서 거래 성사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마티노는 이강인은 이미 마음을 굳혔고 나폴리의 제안은 거절할 이유가 없다며 나폴리는 이강인에게 연봉 인상까지 약속하며 그의 결심을 이끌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콘테 감독이 이강인을 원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강인은 중앙 미드필더, 공격형 미드필더, 측면 윙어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적 완성도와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콘테 감독의 전술적 철학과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강인이 PSG를 떠나는 동시에 김민재는 PSG로 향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독일 빌트는 김민재를 둘러싼 이적설이 본격화되는 분위기라며 PSG를 비롯해 AC밀란, 사우디아라비아 알나스르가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뮌헨이 최근 조나단 타를 레버쿠젠에서 영입하면서 김민재의 입지가 더욱 흔들리고 있어요. 축구 통계 매체 트랜스퍼마크트가 예상한 2025-26 시즌 뮌헨의 베스트 11에서도 왼쪽 센터백 자리에 김민재 대신 타의 이름이 올라갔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PSG의 적극적인 움직임입니다. 루이스 캄포스 PSG 단장이 김민재의 에이전트와 만났다고 보도되었어요. 캄포스 단장은 루이스 엔리케 PSG 감독과도 가까운 사이로 김민재를 페네르바체 시절부터 주목해왔다고 합니다. 김민재는 올 시즌 뮌헨에서 43경기에 출전했지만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시즌 말미에는 다른 주전 수비수들의 부상으로 인해 뱅상 콤파니 감독에게 혹사당하면서 논란이 일기도 했어요. 김민재 본인은 뮌헨 잔류를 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트리부나는 김민재는 떠나야 할 이유가 없다. 나는 뮌헨에 남고 싶다고 말했다고 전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한다며 약간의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PSG 입장에서 김민재는 매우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세리에와 분데스리가에서 검증된 실력을 가지고 있고 국제 경험도 풍부하거든요. 특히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전술 시스템에 잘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김민재는 부상 때문에 클럽 월드컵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에요. 하지만 뮌헨 선수단과 함께 미국으로 출국할 예정이라고 독일 TG가 보도했습니다. 조별리그 이후 출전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만약 김민재가 정말 PSG로 이적한다면 이강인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게 되는 셈입니다. 한국 축구 팬들로서는 복잡한 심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강인과 김민재가 PSG를 떠나고 들어가고 하는 이적 소용돌이에 빠져있을 때 손흥민의 사우디 이적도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이 2025-26 시즌 홈 유니폼 포스터에서 손흥민을 메인 모델에서 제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는 손흥민의 이적설에 다시 불을 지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3일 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 다음 시즌부터 입게 될 새로운 유니폼을 공개했습니다. 포스터의 중앙에는 데얀 쿨루셉스키가 있었고 판더벤과 루카스 베리발이 나란히 곁에 서 있었습니다. 당연히 다음 시즌 토트넘에는 손흥민이 제외되었다는 설이 확산되면서 사우디아라비아 이적설이 사실로 전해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의 손흥민에 대한 관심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특히 알나스르가 손흥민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대체자로 낙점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Yeah, I think a lot of players came out and said the right things, and I think it was very important to someone actually come up to and say the right things.
영국 언론들은 손흥민이 올 시즌 후 사우디 구단의 최우선 타깃으로 지명됐으며 2,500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420억 원의 연봉 제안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Sometimes Players are the main guys to
일부 매체는 연봉 560억 원이라는 구체적인 금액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there's definitely a lot of games.
엑스포츠뉴스는 사우디 구단이 손흥민에게 1,000억 원의 이적료와 2,400억 원 규모의 연봉을 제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Done now already to play here. Like a home, now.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이죠.
Have fans and players.
손흥민의 나이와 계약 상황을 고려할 때 이적 가능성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So happy. Love to see the fans.
손흥민은 올해 33세로 유럽 무대에서의 커리어를 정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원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최근 토트넘이 유로파리그 우승을 달성하면서 손흥민에게는 어느 정도 성취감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만큼 이제 새로운 도전을 원할 수도 있어요. 알나스르가 손흥민을 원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아시아 전역에서 인지도가 높은 손흥민이 사우디 리그의 마케팅 가치를 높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최근 토트넘은 포스텍 감독 경질 이후 선수들이 동요하고 있고 손흥민과 로메로, 페드로 포로, 마티스테, 히샬리송, 메디슨, 벤탄쿠르, 벤데이비스 등 많은 선수들이 팀을 떠날 것이라는 보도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이 손흥민 대체 선수로 적극 영입을 서두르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의 르로이 자네가 연봉을 290억 원을 요구했고 레비 회장이 절대 그렇게는 안 된다는 통보가 갔다는 보도까지 나오면서 토트넘 분위기는 뒤숭숭합니다. 이래저래 토트넘은 다음 시즌 엄청난 변화에 일어날 것은 확실합니다. 손흥민이 떠나면 한국인 관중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상황도 몰아칠 것입니다. 2025년 여름 이적 시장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 선수의 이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